정면에 빨간 색깔 차량 매입했는데요. 이게 오 년식인데 이백삼십오 마력입니다. 주행거리는 무려 백만 킬로 주행을 해서 아, 고심 끝에 요대로 판매를 하든가 아니면은 해외로 입양을 보내려고 합니다. 이 차는 육 미터 팔십짜리고요. 보시면은 다소 데미지가 좀 심각합니다. 윙도 데미지가 심각하고요. 이 상태로 아마 이삿짐 분들 내 차가 이천 년식도 안 돼갖고 요 정도 차도 괜찮다 하시면 전화 주세요. 한 달 정도 냅뒀다가 해외로 보내겠습니다. 혹시나 해서 영상 찍어보는 거고요. 이백삼십오 마력짜리 백만 킬로 주행했습니다. 현 상태로 구매 가능하시고 이 차는 칠백만 원 정도 수리를 했기 때문에 외관만 이렇지 차량 상태는 괜찮습니다. 네, 위번호로 전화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